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처음 킴스트 다이스를 탁송 받았을 때의 모습인데요. 그 다음에 이 탑박스 브라켓을 똑같이 설치해주면 항상 헬멧 두 개를 넣고 다닌단 말이에요. 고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스쿠터 무엇이든 물어보살 3탄으로 돌아온 휘토피아입니다. 하반기에 전기스쿠터 정부 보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쯤 슬슬 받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설치한 탑박스 그리고 윈드가드 관련해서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탑박스와 윈드가드를 셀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처음 킴스트 다이스를 탁송 받았을 때의 모습인데요. 앞에는 이렇게 백미러 두 개가 달려있고 뒤에는 등받이가 하나 달려있습니다. 우선 여기 뒤에 탑박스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게 제가 작년에 쓰던 브라켓인데 올해 좀 튼튼한 걸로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걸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켓을 달기 전에 일단은 요 등받이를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장을 열고 우선 배터리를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런 나사들을 다 분리를 해야 돼요. 여기 위에 달려있던 나사들은 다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얘는 잘 보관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분리를 해줄 거예요. 얘를 이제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리면 분리가 되는데 여기 안에 배터리 충전하는 거 이렇게 따로 빼서 안에다가 넣어주고 이 안장을 잠시 밖으로 빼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뒷받침 하는 걸 빼줘야 되는데 여기는 나사 3개가 있어요. 이것도 마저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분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탑박스 브라켓을 똑같이 설치해주시면 돼요. 가끔 타다 보면은 이 뒤에서 이렇게 덜컹덜컹 거릴 때가 있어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스쿠터가 좀 지면에 그런 충격을 바로바로 흡수를 해서 방지턱 하나만 넘어도 엄청 덜컹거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나사가 좀 시간이 지나면은 헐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기적으로 얘네를 이렇게 꽉 조여주는 편입니다. 자, 튼튼하게 달렸고요. 이제 여기에 다시 이 안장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안쪽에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건드리지 않게 잘 맞춰서 넣어줘야 돼요.
위치를 잘 맞춰가지고 그런 다음에 아까 분리시켰던 그런 나사들을 다시 조여줘야 돼요. 자, 여러분 탑박스 브라켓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위에 탑박스만 설치하면 끝이에요. 제가 이 탑박스 어디 거냐는 질문을 정말 인스타 DM, 블로그 댓글, 유튜브 댓글, 뭐 카카오 오픈 채팅 정말 모든 곳에서 한 100번은 넘게 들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배런의 52리터짜리 탑박스입니다. 저는 좀 다른 사람들 태우고 다니는 거를 좋아해서 항상 헬멧 두 개를 넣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넉넉한 52리터짜리로 구매를 했고, 여기에 잠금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닫으면은 알아서 잠금이 되는, 근데 제가 지금 이 키를 <laughs> 잃어버려서 저는 이 잠금 장치를 뜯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키 잃어버리지 마시고 복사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배런 탑박스를 여기에 달아주면 되는데요. 근데 제가 오늘 바보같이 이 탑박스를 고정시키는 밑에 판을 놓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설치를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 브라켓만 달아놓으면은 탑박스를 설치할 수 있게 이 배런에서 이 제품과 함께 모든 거를 보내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설치하시면 돼요. 엄청 쉬워요. 근데 탑박스 설치할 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안장이 열리고 닫힐 때 닿지 않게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 위치를 정하셔야 돼요. 너무 안쪽으로 했다가 이 안장이랑 계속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 윈드가드를 설치할 차례인데요. 이거 역시 킴스트 다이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윈드가드를 설치하기 전에는 일단 이 백미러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거는 윈드가드랑 같이 오는 부품인데 윈드가드를 고정시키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 위에 올려주고, 저는 여기 왼쪽에다가 휴대폰 거치대를 같이 달아놔요. 그래서 이 위에 휴대폰 거치대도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위치는 나중에 윈드가드 다 설치가 끝나면 조정을 하기 때문에 너무 꽉 조이진 마시고요. 그냥 조금 널널하게 고정될 정도로 이렇게 조여 놓습니다. 여기 양쪽으로 윈드가드 고정하는 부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윈드가드 이 두 개의 요 나사들, 이거를 껴주시면 돼요. 고정?
좀 굵게. 그러면 윈드가드 설치 완료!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무사히 설치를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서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서 이게 잘 고정이 됐는지 튼튼하게 조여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바로 나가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1시 반이거든요. 새벽 1시 반. 그래서 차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